얘들아, 유치부 예배 시작됐어. 빨리 일어나. 빨리 빨리 찬양 부르자.
유치부 친구들 안녕! 찬양할 시간이에요. 선생님은 하나님께 매일매일 찬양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하나님께 기쁨으로 함께 찬양해 볼까요? 찬양하기 전에 잠깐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보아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면은 자리에서 일어나요. 하나, 둘, 셋.
내 맘속에 보물 하나 있죠. 매일매일 자랑하고 싶어요. 내 맘속에 울리는 이 노래 매일매일 찬양하고 싶어요. 내게 기쁨 가득 주신 주님, 내게 찬양 가득 주신 주님, 날 사랑하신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해요. 내 맘속에 보물 하나 있죠. 매일매일 자랑하고 싶어요. 내 맘속에 울리는 이 노래 매일매일 찬양하고 싶어요. 내게 기쁨 가득 주신 주님, 내게 찬양 가득 주신 주님, 날 사랑하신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신 주님 나도 주님 사랑해요.
유치부 친구들 어제 잠 잘 잤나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눈꺼풀이 무거워서 일어나는 게 쉽지 않죠? 오늘 아침 우리 친구들 잠을 꾹 참으면서 예배드리기 위해 전도사님 앞에 앉아있죠? 아, 너무 멋져요. 우리 친구들이 잠을 쿨쿨 자는 것처럼 예수님도 이렇게 주무셨어. 전날에 하루 종일 해가 질 때까지 아픈 사람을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주고 너무너무 피곤하셨거든. 그런데 이 예수님이 날이 새기도 전에 벌떡 일어나셨어. 그리고 옷을 입기 시작하시더니 문을 열고 바깥으로 나가셨지.
새벽 이슬을 맞으면서 캄캄한 길을 지나면서 어디론가 가시고 계셨어. 아무도 없는 조용한 곳으로 가서 예수님이 앉으시더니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하셨지. 누구에게 기도했을까? 하나님 아버지께. 왜 기도하셨을까? 예수님은 병든 자도 고치시고 귀신들도 내쫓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왜 기도하셨을까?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우리 친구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를 한참 하고 있을 동안 날이 새기 시작했지? 해가 뜨기 시작했지. 그런데 예수님이 계셨던 곳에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기 시작했어. 어? 예수님이 안 계시네? 예수님 어디 가셨지? 글쎄 말이야. 예수님 어디 가신 거야? 예수님 제자인 베드로도 찾기 시작했고 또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을 찾기 시작했어. 우리가 예수님을 데리고 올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찾기 위해서 새벽 이슬을 맞으면서 떠나기 시작했지. 오, 예수님 어디 계신 거야? 베드로와 친구들은 예수님을 샅샅이 찾기 시작했어. 왜 베드로와 친구들은 예수님을 샅샅이 찾기 시작했을까? 예수님을 한참 찾은 후에 예수님이 저 멀리에서 기도하고 계신 걸 베드로가 보았어. 예수님! 예수님을 불러도 예수님은 계속 기도하고 계신 거야. 베드로가 더 가까이 가서 예수님, 사람들이 찾고 있어요. 이제 기도 그만하고 내려가셔서 병든 사람을 고쳐줘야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베드로의 마음도 이만큼 높아진 거야. 예수님은 사실 아픈 사람만 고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걸까? 아니야. 죄로 마음이 더러워지고 죄로 인해서 묶여져 있는 우리의 영혼을 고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였어. 베드로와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셨던 거야. 예수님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뭐라 말씀하셨을까? 그래, 빨리 가자. 내려가서 사람들을 고쳐줘야겠다. 그렇게 말했을까? 아니야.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래, 다른 마을로 가자. 내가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
그곳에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이 있구나. 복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너희들이 죄에서 구원받기 위해선, 생명을 얻기 위해선 나를 믿어야 된다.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다른 마을에 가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 나는 이 땅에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 이렇게 알려주시기를 원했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확실히 왜 오셨는지 아니까 캄캄한 새벽도 괜찮았어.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조용한 곳으로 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걸 좋아하셨거든. 예수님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셨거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어떤 기도를 했을까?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아. 근데 한번 상상해 볼까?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 우리 친구들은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 그럼 우리 예수님은 기도의 첫 마디가 무엇이었을까? 상상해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도 아버지 한번 불러볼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면 우리는 이렇게 허공에다가 기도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면 하나님은 귀를 기울여 우리 기도를 들으신대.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괜찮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야. 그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창조하신 왕이신 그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고 아들이야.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대. 우리는 그 기도를 할 수 있는 자격도 있고 특권도 가지고 있어. 그 하나님께 빨리 기도하고 싶지 않니? 맞아. 우리 한번 기도해보자. 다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해볼까? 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와 함께 계셔서 저희들은 정말 정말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데도 우리는 자꾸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 제목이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예배하는 마음도 기도하는 마음도 많이 많이 잃어버렸어요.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엄마 아빠를 위한 달콤 바이블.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달콤 바이블에선 처음 만나 뵙는 것 같아요. 오늘 마가복음에 대해서 살짝 제가 말씀을 해드릴 텐데, 마가의 복음, 마가의 기쁜 소식. 복음을 말해보세요. 그러면은 사실 쉽지 않아요. 복음을 한 줄로 딱 설명하기는 쉽지 않은데, 우리 이 마가복음에서 마가는 그 복음을 어떻게 우리에게 알려주길 원했을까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우리 부모님들에게도 여쭈어보면 예수님 믿니? 예수님 믿나요? 물어보면 네, 예수님 믿어요. 그럼 예수님의 뜻이 뭔지 알아요? 그러면 그 예수님의 뜻도 모르고 그냥 믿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뜻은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나는 예수를 믿는다. 나를 죄에서 구원할 자를 믿는 거야. 이거를 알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복음의 핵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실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분, 그분이 나를 영원한 나라로 옮기실 분. 그 예수님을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마가는 잘 설명해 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게 있어요. 메시아를 기다려. 메시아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도 그들의 마음속엔 군사적 메시아, 정치적 메시아, 경제적으로 부를 갖다 줄 수 있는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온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그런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마가복음 1장 36절에 보면 뒤를 따라가, 카타디오코, 뒤를 따라가라고 번역돼 있지만 원래 뜻은 샅샅이 수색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왜 베드로가 샅샅이 수색하면서 예수님을 찾았을까요? 전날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기에 오른 베드로의 그 마음속에 그 인기 있는 그 예수님을 보고 높아진 것 같아요. 고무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른 마을로 가야겠다. 내가 그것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말씀하시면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주고 계세요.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무슨 기도를 했는지 내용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어떤 대화를 그렇게 하셨을까요? 우리 부모님들은 하늘 아버지와 어떤 대화를 하시나요? 우리의 기도는 절대로 허공을 치는 기도가 없습니다. 기도를 하기 위해 눈을 감는 순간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대면하며 앉아 있을 수 있지? 이것부터 생각하면 아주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감격이 나오지 않을까요? 부모님들, 저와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 함께 기도해요. 말씀 적용놀이. 하나님 아버지 글자를 쓰고 색칠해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글자를 서로 보여주면서 질문해 보세요. 하은아, 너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하고 싶어? 기도 제목들을 서로 나눈 다음 가족과 함께 3번 하나님 아버지 외쳐보고 부모님 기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